174번 풀어보겠습니다. Fx식을 줬고요. X가 마이너스 3 이상에서 정의된 gx는 아래와 같습니다. 그런데 마이너스 3과 3 사이에서는 f를 그냥 쓰고 이런 구간? 여러분 아마 이런 모양을 보자말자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겠지. 그렇지만 멈추면 안 돼. 이런 거 나오잖아, 여러분아. K가 자연수랬거든. 이걸 보자말자 이건 X축 방향 6K만큼 평행 이동하고 그리고 진폭을 K 플러스 1분의 1배, 그러니까 뭐 위아래를 좀 찌그러트린 연결된 곡선이네. 이게 바로 해석이 되는 건 나 같은 인간들이야. 그러니까 뭐 한 십수생? 뭐 이렇게? 이게 고3이 이걸 보자마자 이런 생각이 호다닥 나는 건 좀 비현실적이고요. 그럼 여러분 수능장 가서 이제 뭘 해야 되나? K가 1이면 2분의 1 fx-6 그리고 구간은 어떻게 되니? 6-3부터 6 플러스 3까지 뭐 k가 2일 때 3분의 1 fx-12 그리고 구간은 12-3부터 12 더하기 3까지 뭐 이런 거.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살짝 그려보는 겁니다. 왜냐면 이 y는 gx와 y는 n, 이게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an이라고 했거든. 그러니까 가로줄을 쭉쭉 그어서 몇 점에서 만나는지 봐야 된단 말이지. 그래서 지금부터 장인정신으로 그려볼 건데, 자, 이 문제를 풀고 자러 가겠어. 자, 얼른 그려보겠습니다. 이 부분 있지. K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진폭이 작아지잖니. 그러니까 처음 그리는 그림을 조금 크게 그려야 될 거야. 자, 뭐 이 정도? 좀 못생겨도 여러분 이해해 주셔야 돼. 자, 마이너스 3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건가? 12가 되는 거야.
이거 10인 거 있지, 여러분아. 내가 어떻게 한 번에 알겠냐. 수도 없이 풀어서 난 이게 12인 줄 알아. 자, 여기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 루트 3이지. 이거 왜 마이너스 루트 3인지 묻지 않도록 하자. 여러분 다 알고 있어. 자, 그러면 이제 K가 1일 때 여러분 봤잖아. 진폭은 절반으로 하면서, 자, 진폭은 절반으로 하면서 6만큼 평행 이동시켜라. 그러니까 요 정도? 요 정도? 요 정도? 이렇게. 그러니까 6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여기서 6을 더해준 게 3이고요. 3에서 또 6을 더해준 게 여기 9잖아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는 또 얼마가 되는 거야? K가 1이면 2분의 1이 돼서 6이 되는 거지. 자, 이번에 K가 2면은 이렇게 되면서, 자, K가 2야? 그러면 3분의 1배가 되니까 맨 처음 12에서 3분의 1을 한 거 4가 되는 거지. 여기가 4야. 내가 너무 크게 그렸네. 별 수 없지. 자, 좋아. K가 3이면 4분의 1 되지. 이젠 좀 바로 하자. 4분의 1이 돼. 4분의 1이 되면 여기는 3이 돼. 자, 이제 문제야. 언제까지 그릴 거야, 이걸 도대체. 언제까지? 점점점 센스 있게 벌려주는 겁니다. 그리고 언젠간 2가 되겠지. 여기가. 또 언젠간 1이 되겠지. 또 벌리는 거야. 큰일 났다. 너무 좁아졌어. 여러분은 이게 이 간격이 이렇게 절대 좁아지지 않는다. 지금 내가 그림을 너무 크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좁아진 건데 이 간격은 계속 6으로 고정이 돼야 돼요. 자, 일단은 질렀는데 수습을 해야 돼. 자, 여기는 물론 뭐 숫자 일반항을 잡아도 되지만 우리 어차피 문제는 좀 신속 정화가 아니겠니? 여기는 이제 K가 1일 때야. 여기는 K가 2일 때예요. 여기는 K가 3일 때야. 자, 이제 여기는 이 주기는 어떻게 나온 거야? 2가 나오기 위해서. 2가 나왔다는 건 12에 얼마를 곱하면 2가 되니? 6분의 1이 곱해져서 2가 되잖아. 그러니까 6분의 1이 되려면 이 자리가 6이 되려면 K는 5였던 거야. 자, 좋아, 좋아. 이제 이번엔 이 자리 1이 된다는 건 12분의 1이 됐다는 겁니다. K가 11, 2였겠지. 자, 좋아. 다 그렸어. 이러고 나서 y는 n 가로줄을 쭉쭉 그어서 만나는 점개수를 카운팅해라. 자, 여러분 이거 볼래? 이게 y는 1이잖아. 몇 점에서 만나니? 여긴 한 점에서 닿는데 이 앞에 있는 모든 주기에선 두 점에서 부딪혀 이렇게. 그러니까 A1은 자, 하나 부딪히는 거와 두 개씩 총 몇 주기가 있어요? 총 몇 주기? 여기 K11이지? 그럼 앞에 K가 10번째까지 있었을 거거든? 근데 10이라고 하면 안 돼. 왜냐면 1부터 세면 여기서부터 세는 거거든? 근데 앞에 한 주기가 더 있잖아. 여기가 더 있잖아. 이렇게. 그래서 11개라고 해줘야 돼. 괜찮니? 자, 이번에는 A가 2일 때. 마찬가지야. 아, 이거 지우고 또 마음의 눈으로. 자, 아이고, 별 수 없다. 자, 이번에는 여기 닿게 그리겠지. 야, 내 그림이 많이 망했네. 자, 별 수 없어. 마음의 눈으로 봐. 여기 하나랑 여기 두 개야, 두 개. 이렇게 두 개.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여기 하나 닿는 거랑 앞에 몇 주기가 살아있어. 자, 5 앞에는 K가 1부터 4까지 있어. 4개가 있는데 이거 마찬가지 카운팅을 해서 5개 있다고 봐줘야 돼요. 2개씩 5개. 이렇게. 그 다음에 A3은 이런 느낌으로 세는 거야. 닿는 거 하나랑 앞에 몇 주기가 있냐면 3주기가 있어. A4는 여기서 가로줄 그으면 말이지. 닿는 거 하나랑 앞에 몇 주기가 있어요? 두 주기가 있지.
자, A5는 이 사이에 있어. 4와 6 사이에 있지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A6은 공간이 없어서 가로로 좀 쓸게. 3이지? 자, A7, A8부터 A11까지 두 점씩 잡힐 거고요. A12일 때 한 점에서 잡혀. 여러분 이거 더하는 거는 뭐 직접 하도록 하자 우리. 그러면 64가 나옵니다.